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모르는 마인크래프트의 100가지 TMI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확히 말하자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TMI 정보로 보긴 애매하지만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도 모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감사합니다. 돼지는 왜 번개에 맞으면 zombie와 피글린이 될까? 왜 피글린과 호글린은 용암의 데미지를 받는데 zombie와 피글린과 조글린은 용암의 데미지를 받지 않을까? 위더는 죽을 때 왜 네더의 별을 떨어뜨릴까? 위더에게 죽은 몹은 왜 위더 장미가 될까? 스트라이더는 왜 뒤틀린균을 좋아할까? 피글린은 호글린을 사냥하는데 그럼 진짜 피글린의 주식은 돼지고기일까? 피글린들은 왜 네더에 살까? 피글린이나 호글린이 왜 overworld에 있으면 zombie가 될까? 네더 요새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블레이즈는 네더 요새를 왜 지키는 걸까? 네더 요새에 왜 네더 사마귀 농장이 있을까? 위더 스켈레톤은 왜 돌검을 들고 있을까? 위더 스켈레톤이 죽을 때 왜 석탄을 떨어뜨릴까? 위더 스켈레톤은 왜 보통 스켈레톤보다 키가 클까? 피글린과 위더 스켈레톤은 왜 싸울까? 위더 스켈레톤이 활을 들면 불타는 화살을 쏘는 이유는 뭘까? 피글린들은 왜 금을 좋아할까? 호글린들은 왜 진홍빛 균을 좋아할까? 호글린들은 왜 뒤틀린 균을 싫어할까? 피글린들은 왜 영혼불을 무서워할까? 피글린들은 왜 금갑옷을 입은 플레이어를 공격하지 않을까? 피글린들이 금에 욕심이 많은 설정이라면 플레이어를 죽이고 금갑옷을 약탈하는 게 정상 아닐까? 네더렉에 붙은 불은 왜 꺼지지 않을까? 왜 영혼블록에 불을 붙이면 영혼불이 나올까? 우는 흑요석은 왜 울고 있을까? 왜 무너진 포탈엔 우는 흑요석이 있을까? 오버월드의 무너진 포탈의 주변은 왜 네더 블록들이 있을까? 네더에 있는 netherite를 모두 채굴할 정도의 기술을 가진 엄청난 피글린들은 왜 자기들이 좋아하는 금블록은 채굴하지 않은 걸까? 네더 화석은 어떤 생물의 뼈일까? 호글린들은 왜 리스폰 정박기를 무서워할까? zombie가 된 호글린인 조글린은 왜 갑옷 거치대를 공격할까? 엔더 진주는 엔더맨의 어떤 장기일까? 엔더 진주를 던지면 왜 순간이동할까? 엔더의 눈은 왜 요새가 있는 위치를 알려줄까? 엔드 포탈이 있는 요새는 누가 만들었을까? 엔드 포탈은 누가 만든 걸까? 요새에 있는 도서관에는 무슨 책들이 있을까? 요새에 감옥이 있는 이유는 뭘까? 엔더맨의 눈은 보라색인데 왜 엔더의 눈 아이템은 초록색일까? 왜 엔드 포탈 근처엔 좀벌레 spawner가 있을까? 엔드 수정탑과 엔드 수정은 누가 만든 걸까? 엔드 수정에 쓰여있는 글자의 뜻은 뭘까? 왜 엔드 수정으로 엔더 드래곤을 부활시킬 수 있을까?
드래곤 알은 왜 만지면 순간이동할까? 엔드시티는 누가 만든 걸까? 후렴초는 누가 심은 걸까? 셜커를 만들고 배치한 사람은 누구일까? 엔드 함선의 뱃머리에는 왜 드래곤의 머리가 있을까? 왜 엔드 함선에는 항상 겉날개가 있을까? 엔더맨들은 언제부터 엔드에 살았을까? 후렴과를 먹으면 왜 순간이동할까? 엔더맨은 어떻게 순간이동할까? 엔더맨은 왜 물에 데미지를 받을까? 엔더맨은 왜 자신을 바라보면 공격적으로 바뀔까? 엔더마이트는 정말 하는 게 없는 잉여몹인데 엔더마이트의 목적은 뭘까? 왜 엔더맨의 시점으로 보면 반전세계로 보일까? 엔드돌은 왜 조약돌의 반전일까? 엔드시티엔 왜 엔더 상자가 있을까? 엔드시티에 있는 상자 속 아이템의 주인은 누구일까? 엔더맨은 왜 엔드, 오버월드, 네더에 모두 나타날까? 엔더맨은 왜 블록을 들까? 주민은 왜 코가 클까? 주민은 왜 대머리일까? 주민과 우민은 왜 사이가 안 좋을까? 파일에 존재하던 화난 주민 입자는 왜 있던 걸까? 파일에 존재하던 스티브 주민은 왜 있던 걸까? 여우도 눈을 감고 자는데 왜 주민은 눈 뜨고 자는 걸까? 왜 성직자 주민의 등에는 creeper 무늬가 있을까? 왜 철골렘은 주민처럼 코가 클까? 이 철골렘은 어쩌다 잡힌 걸까? 철골렘의 양귀비는 어디서 갑자기 나타난 걸까? 산림 대저택에는 왜 오리 동상이 있을까? 삼림 대저택의 우민 동상의 머릿속엔 왜 청금석 블록이 있을까? 변명자는 뭘 변명했길래 변명자일까? 소환사가 소환하는 송곳니와 백스는 어떤 차원에서 온 걸까? 주민은 왜 번개를 맞으면 마녀가 될까? 피라미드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왜 피라미드에 creeper의 문양이 있을까? 정글 사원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바다 사원은 처음부터 물에 잠겨 있던 걸까? 아니면 나중에 물에 잠긴 걸까? 가디언은 왜 바다 사원을 보호하는 걸까? 가디언과 엘더 가디언은 어떤 관계일까? 왜 엘더 가디언은 죽을 때 젖은 스펀지를 떨어뜨릴까? 이글루 지하실에서 zombie 실험을 하던 사람은 누구일까? 왜 오버월드엔 난파선만 있을 뿐 정상적인 배는 없을까? 오버월드의 화석은 어떤 생물의 뼈일까? 크리퍼와 팬텀은 왜 고양이를 무서워할까? 크리퍼의 몸속엔 왜 TNT가 있을까? 삼지창은 오직 드라운드에게만 얻을 수 있는데 드라운드는 왜 삼지창을 가지고 있을까? 앵무조개 껍데기는 있는데 앵무조개는 어디 있을까? 디스크 11은 왜 깨져 있을까? 디스크 11을 녹음한 사람은 누구일까? 갑옷 거치대는 정말 사람일까? 슬라임과 마그마 큐브는 무슨 관계일까? 던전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모든 광산은 왜 다 폐광일까? 마녀가 죽을 때 막대기를 떨어뜨리는 이유는 뭘까? 왜 충전된 크리퍼에게 죽어야만 머리가 잘릴까? 퇴비통을 가득 채우면 왜 뼈가루가 나올까? 왜 뼈가루로 식물을 성장시킬 수 있을까? 왜 이 영상을 끝까지 다 본 걸까?
오늘 준비한 아무도 모르는 100가지 TMI는 여기까지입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마인크래프트에 대한 궁금증을 나열하자면 밑도 끝도 없이 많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세계가 네모인 이유부터 마인크래프트에 성별이 없는 이유, 죽은 몹들이 마인크래프트에 돌아다니는 이유, zombie 옷이 스티브와 같은 이유, zombie와 스켈레톤이 아침에 타는 이유, 거미가 낮에 공격하지 않는 이유, 블루위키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 등등 사실상 100가지가 아니라 1000가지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무도 모른다고는 했지만 마인크래프트 제작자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을 수도 있죠. 그리고 오늘 알아본 질문들에 대한 대답으로 그냥 또는 마크니까라고 하면 끝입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왜 이럴까? 왜 그럴까? 한 번 정도 생각해보는 게 마인크래프트를 더욱 새롭게 즐기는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생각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물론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답이 정답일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마인크래프트의 궁금증도 댓글로 적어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의 질문을 나름대로 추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